안녕 얘들아, 영화 읽어주는 엄마야. 오늘은 선과 악, 사랑과 증오, 시기와 질투, 그리고 용서와 화합 등 인간의 감정들과 더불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운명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인가 하는 질문에 답을 주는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 영화 에덴의 동쪽을 소개할까 해. 이 영화는 존 스타인벡이라는 작가가 천구백오십이 년 발간한 소설의 일부를 영화에 맞게 각색하여 만들었는데, 소설의 모티브가 구약성서에서 나오는 가인과 아벨이라는 형제의 이야기에서 따왔기 때문에 영화를 이해하려면 서구 문화를 이해하는 데 빼놓을 수 없는 성서, 즉 바이블, B I B L E를 알아야 하지. 참고로 서양의 사상을 이해하려면 두 개의 중요한 사조를 알아야 하는데, 하나는 고대 이스라엘의 종교의 바탕을 둔 헤브라이즘이고 또 다른 하나는 알렉산더 대왕이 제국을 건설한 이후 고대 그리스의 뒤를 이어 나타난 문명인 헬레니즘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서양의 문화, 예술 등에 표현되는 사상을 알기 위해 배경 지식을 갖추려면 종교에 관계없이 성경과 그리스 신화에 대한 책을 읽어야 한다는 뜻이지. 따라서 오늘 이야기하려는 이 영화 에덴의 동쪽 역시 헤브라이즘의 근간이 된 구약 성서에서 인간이 어떻게 창조되고 번성해 나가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적힌 창세기라는 부분을 알아야 하는데, 창세기를 읽어보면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살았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벌로 동산에서 쫓겨나지. 동산 밖으로 나온 아담과 하와는 처음으로 인류의 후손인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들이 성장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어. 그런데 왜 그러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없어. 어쨌든 가인은 그 사실에 화가 나서 안색이 변하였고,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선을 행하였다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시면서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영화가 아닌 소설을 직접 읽어보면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게 나오지. 소설에서는 성경의 죄를 다스린다는 부분을 너희 뜻대로 악을 물리치게 되리라 라는 의미의 팀쉘, T I M S H 이엘엘이라는 해석을 하는데 엄마는 이게 바로 인간의 자유의지, free will, F R E E W I L L 이라고 봐. 아무리 악이 나를 지배하려고 하여도 인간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서 나의 선택에 의해 내가 나쁜 짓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이지. 그러니까 너는 너의 의지로 바른 길을 선택하라는 뜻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는 악을 선택했고 결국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지. 왜 가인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음에도 선을 택하지 않고 악을 선택한 걸까? 미움, 시기, 질투? 어떤 감정이 그렇게 만든 것일까? 성경에서는 자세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으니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밖에 없지만 가인이 왜 아벨을 죽였을까 하는 의문에 대한 답이 영화를 보면 이해가 되지. 아무튼 다시 성경 이야기로 돌아가면 하나님이 동생을 죽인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데 가인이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하고 답을 하네. 그리고 자신의 죄의 중함을 깨달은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의 동쪽에 있는 놋이라는 땅에 거하였다고 나오는데 그래서 영화의 제목이 에덴의 동쪽인 거지. 어, 그렇다면 인류는 살인자 가인의 후손인가? 소설의 작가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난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 아담과 하와는 다시 셋이라는 아들을 낳고 그 후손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인류의 조상이 되지. 그러니까 우리 인류는 가인의 후예도 있고 셋의 후예도 있고 아니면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유전자가 섞였을 수도 있는 게 아닐까? 물론 이건 나의 생각이야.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영화의 줄거리를 이야기하면 아담이라는 아버지 밑에 아론과 칼이라는 이란성 쌍둥이 아들이 있어. 이름의 의미를 보면 아버지 아담은 인류 최초의 아버지인 아담이고 아론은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모세라는 인물의 형으로 나중에 유대교의 제사장직을 맡게 되는 조상의 이름이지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는 못 들어가지. 반면에 칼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기성세대로 여호수아와 칼렙 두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서 칼렙의 이름을 따서 짧게 칼이라고 부르는 거지.
형제의 성격을 보면 형 아론은 아버지를 닮아서 매우 선하고 착하지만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자기가 만든 환상의 세계에서만 살려고 해. 반면에 동생 칼은 항상 형과 비교가 되면서 반항심도 많고 거칠지만 매우 현실적이야. 그 둘은 엄마가 죽은 줄 알고 성장하였지만 사실 그들의 생모는 갓난 아기들을 버리고 집을 나갔고 이웃 도시에서 술집을 경영하고 있는데 영화의 첫 장면은 칼이 엄마가 있는 이웃의 도시로 찾아가서 엄마를 미행하는 장면에서부터 시작하지. 그리고 엄마는 하늘나라의 가장 예쁜 천사가 된 게 아니고 도박과 여자들과 술을 파는 직업을 가진 타락한 엄마라는 걸 알게 된 칼은 자신이 나쁜 성격이 엄마를 닮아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엄마 때문에 상처를 받은 아버지를 더 위해드리고 싶어하지. 그래서 아버지가 사업으로 실패하여 돈을 잃었을 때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엄마에게 돈을 빌려, 이건 좀 아이러니하지만 어쨌든 전쟁 시 가장 필요한 식량인 콩에 투자를 하고 큰 돈을 만들어서 아버지의 생일날 선물로 드리지만 아버지는 그 돈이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이용하여 번 돈이라고 칼의 선물을 안 받지. 그러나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단지 생일 선물로 에이브라와의 약혼 소식을 알리는 큰아들 아론에게는 매우 기뻐하면서 칼에게 너도 이런 선물을 가져오라고 말을 하는데 그런 아버지의 반응에 상처를 받은 칼은 화가 나서 형 아론에게 엄마의 정체를 알리고 죽은 줄 알았던 엄마의 타락한 모습에 충격을 받은 아론은 군에 입대를 하는데 떠나는 기차에서 망가진 큰아들의 모습을 본 아버지는 뇌출혈로 쓰러지고 칼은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지만 아버지는 답이 없지. 그때 아론의 약혼자인 에이브라가 칼이 아버지 아담에게 이렇게 말을 해. 사랑받지 못한다는 건 끔찍해요. 세상에서 제일 끔찍해요. 못되고 폭력적이고 잔인하게 만들죠. 칼은 살아오면서 그렇게 느꼈던 거예요. 칼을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셔야 해요. 안 그러면 그는 파멸해요. 평생 죄의식을 느끼며 살게 되지요. 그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형과 아버지에 대한 죄의식으로 마을을 떠나겠다는 칼을 설득하여 아버지 곁으로 보내는데 그때 아버지는 칼에게 시끄러운 간호사를 내보내고 대신 아버지 옆에서 간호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자신이 아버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음을 깨달은 칼은 기뻐하면서 아버지 옆에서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고 영화는 끝이 나지.
자, 이제부터 엄마의 생각. 이 영화는 이미 이유 없는 반항, 자이언트라는 두 작품에서 언급한 제임스 딘이라는 배우가 처음으로 영화의 주인공을 맡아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지만 계속 엇박이 나는 안타까운 아들 카리 역할을 기가 막히게 연기를 잘하여 관객으로 하여금 부모는 자식을 절대로 편애해서는 안 되고 또 더 나아가 자녀로 하여금 자기가 사랑받지 못하는 게 아닌가 하는 오해조차도 주어서는 안 된다는 큰 교훈을 주지. 영화 속의 대사처럼 사랑을 받지 못하면 못되고 폭력적이고 잔인하게 된다는 거야. 그러나 다 그럴까? 그래서 나는 이 영화를 본 관객이라면 반드시 소설도 한번 읽어보라고 강력히 권하고 싶어. 영화는 소설의 일부분을 보여주지만 소설 속에서는 선과 악, 시기와 질투, 그리고 용서와 화합, 사랑과 증오 등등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감정들을 아주 디테일하게 묘사를 하지. 또 미국 남북전쟁에서부터 제일 차 세계대전까지 캘리포니아를 배경으로 삼 대에 걸친 두 집안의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의 원죄의식, 선과 악의 대립, 자유의지의 가치 등등 종교적이고 매우 철학적인 주제를 깊이 다루고 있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되고 더불어 다양한 형태의 인간상들을 경험하게 되니 전혀 소설이 지루하지 않아. 그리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운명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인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작가는 인간에게는 선택권이 있고 그래서 인간일 수 있다고 답을 주지. 스타인벡의 소설도 매우 훌륭하고 긴 소설을 짧게 잘 다듬은 엘리아 카잔이라는 감독의 연출도 대단하고 무엇보다도 제임스 딘이라는 배우의 연기가 매우 뛰어나서 부모가 될 계획이 있거나 어린 자녀를 가진 부모들이라면 반드시 꼭 보라고 추천을 하면서 다음 만날 때까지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하자. 안녕.